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30일 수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지금 저점 추세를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와중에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힘을 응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실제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이 삼성전자 종목 지금 횡보 구간이 몇 개월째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 박스권 라인을 뚫어내는 상승까지 나왔어요. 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바로 트럼프가 전 세계적으로 관세 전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극도의 공포감으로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저점을 깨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이 엄청난 악재를 극복해 나갔다. 이 부분은 뭐냐면 이미 삼성전자는 완전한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엄청난 악재가 있더라도 그 공포감이 있더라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도 나올 호재들, 작은 호재도 민감하게 반응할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악재는 모두 반영이 되었고 그로 인해 완전한 저평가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최고가 88,800원에서 49,900원까지 엄청난 조정을 받았죠. 주가 하락은 엄청나게 받았는데 사실 실제로 기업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3년에서 24년도로 넘어올 때 영업이익은 398%가 넘어섰어요. 이건 미친 거죠. 왜냐? 10조였던 게 40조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엄청난 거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HBM3E를 공급하기 전에, 엔비디아로 공급 전에 이런 어마어마한 실적을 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로 공급까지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영업이익이 정말 큰 폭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1000%가. 그래서 실제로 이 49,900원 찍고 나서 이 몇 개월 동안의 횡보 구간에 개인들은 이미 다 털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온갖 악재에도 저점을 깨지 않고 저점 추세를 높이고 있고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결국 국내 1등 기업이고요. 이런 종목들 시가총액 1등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비중 베팅까지 가능하고 비중 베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50에서 100%의 수익을 내도요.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잡주가 아닙니다. 비중 베팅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확실한 기회를 잡았을 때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이 기회를 여러분도 혼자가 아닌 저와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요. 동행하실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대응해 드릴 건데요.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 제 문자로도 똑같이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 가장 중요한 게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인데요. 이거까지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신호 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대응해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경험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작은 호재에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눌림목 구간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기회가 되고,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그 기회를 잡고 나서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텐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땐 저희는 고점 매도까지 확실하게 잡아 나갈 거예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도 혼자가 아닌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걸 실시간 대응 통해서 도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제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도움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관련한 이슈들 함께 알아볼 건데요. 네, 보시면 삼성전자의 1분기 영업이익 6.6조, 시장 기대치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거는 미친 거예요. 여러분들 시장 전망치가 5.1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6.6조 어닝 서프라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1.5조가 늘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완전하게 저평가되어 있죠. 주가 가치가. 결국에는 작은 호재에도 엄청나게 폭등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JP모간은 삼성전자 2분기 엔비디아 HBM3 12단 인증 전망한다. 투자 등급 비중 확대로 상향을 한다. 그래서 2분기에는 대량 생산에 들어갈 것이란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인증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JP모간이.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직접 젠슨황이 삼성전자 HBM3E 탑재 기대한다. 하반기 새 이제 출시되는 새 엔비디아 AI 칩에 바로 블랙웰 울트라에 이제 삼성전자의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 탑재될 가능성을 언급했고, 젠슨황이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블랙웰 울트라에 들어가는 칩은 HBM3E 12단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엄청난 호재가 나올 텐데 이게 가장 끝판왕이 될 겁니다. 삼성전자 6세대 HBM으로 왕좌 탈환하나 결국 업계 최초 하이브리드 본딩 도입을 한다. 그래서 구형 HBM 생산량 줄이며 6세대 기술 강화에 매진 사활을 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삼성전자는 HBM logic die 테스트 수율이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HBM4 개발 12단 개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HBM4 logic die 테스트 수율이 40% 돌파. 여러분들 40%는 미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이 초기 테스트 생산 수율이 40%라는 것은 당장 사업을 추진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양호한 숫자라며 통상 파운드리 공정은 10%대를 시작으로 양산을 거치면서 수율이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냥 당장 공급해도 손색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악재가 반영되어도 저점을 깨지 않는 모습, 저점을 견고하게 받아내고 결국 작은 호재에도 엄청나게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새 격전지되는 HBM4 사활을 걸고 있죠. 세계 최초 12단 공급의 주인공, 두 번 실수 없는 삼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HBM3E JP모간과 젠슨황이 직접 인증, 언급을 했고 공급을 하게 될 거고요. 이것보다 중요한 게 가장 파괴력이 센 HBM4, HBM4를 엔비디아로 첫 수요를 따내게 되면요, 엔비디아로 메인 벤더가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메인 벤더가 되면요, 이제 엔비디아로 공급 물량을 삼성전자가 80% 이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영업이익이 398% 급증했죠. 23년에서 24년도. 근데 24년도에서 25년도로 넘어올 때 1000% 이상 급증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세계 일류 기업이 되는 거고, 현재 시가총액이 300조죠. 이거 최소 1500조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1500조면 시가총액이 5배 늘어나는 건데 5만 전자에서 25만 전자 무조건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13만 전자 단기간에 돌파 가능하니까요. 이때는 1차 수익 실현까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눌림목 구간에 절대 공포감의 매도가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되고요. 이 기회는 여러분도 혼자가 아닌 저와 함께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언제 매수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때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거예요. 하지만 이 고점 매도를 개인분들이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고점 매도하게 되면서 현금 확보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에서 제가 삼성전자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드릴 거고, 앞으로 나올 이슈, 그리고 재료, 그리고 일정들까지 모두 다 포함해 드렸고요. 영상을 통해서 말하지 못한 내용들까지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넣어 드렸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근거를 갖고 투자를 하실 때 정말 큰 수익까지 끌고 가실 수 있는 굳은 심지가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자연스럽게 극대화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이 대응 전략 자료 소통방에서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이 소통방에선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해드릴 거예요. 이 모든 걸 무료로 도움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소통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삼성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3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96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건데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에요. 신청하실 분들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보내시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3개에서 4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30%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300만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5천만원이던 1억 원이던 큰 자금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300만원이면 5개월 뒤에는 제가 9,600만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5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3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주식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해드릴 건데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 90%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요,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 종목인데요. 1대10 비율로 공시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상증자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 11월 13일부터 1월 5일까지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1대14 비율로 했고 900% 상승했습니다. 9배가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5방, 6방 나오면서 9배가 올랐습니다. 오른쪽 종목은 노터스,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인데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1대8 비율로 했고 1000% 이상 상승했습니다. 10배 넘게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43,950원, 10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저점 매수 되시고요. 매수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실제로 10배 이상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0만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5천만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이 수익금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최소 500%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이 선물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